만약 우리 비투비 멤버가 가족이라면?
음.
네. 혹시 멤버들은 그런 생각해 본 적 없나요?
뭐, 저는 이미
뭐 생각을 할 필요도 없이 가족 맞잖아요.
저는 이미 가족이라고 그죠?
그쵸.
생각이 들어서 사실 진짜로.
맞아요.
아니면은
얼마나 큰 거냐?
빵! 아. 네. 봐봐.
맞나?
어, 좀 나네. <laughs> 들어봐.
어, 어.
이게, 이게 안 나는 거야. 난 진짜 안 나. 아! 아, 지금, 지금, 진짜. <laughs> 진짜 안 나. 맡아보세요, 진짜.
아까 그 옆모습 어, 잘생겼다, 성아.
잘생겼어, 원래.
아, 잠깐 그냥 웃겨가지고.
진짜! 진짜!
아니요.
오늘 너가 해줘.
아니.
너가 해줄래?
아니. 아니요. 변한 건 하나밖에 없습니다. 전부입니다.
나, 나 그 대사 진짜 너무 좋아.
진짜 사겨 그럼.
호라, 호라이 씨.
그게 뭐야?
무슨 그 말이야,
그게 뭐야?
아이, 아이폰.
방구야.
아이폰 광고인데 광고 글귀인데.
아, 해봐.
아, 네.
코! 코 해야지, 코. 흥! 아, 내 콧물이 나오냐, 왜. 흥!
나랑 은광이 형은 통하는 부분이 있어. 그러니까 은광이 형이 말하고 있을 때 어, 나라면 이렇게 얘기할 거야 하는 부분을 은광이 형이 얘기해 주는 거야. 은광이 형, 우리 평생 가자.
환갑, 환갑.
응, 차단. 응, 차단.
내가 진짜 내가 동량까지 하고, 어?
빨리 넣어, 돈.
창섭아, 난 이거 먹을 거야.
나, 나 이거, 나 일단 식혜, 식혜, 식혜.
식혜 기다려봐.
남은 잔돈으로 형 먹을 수 있으면 먹어.
야, 창섭이 형 뭐 사는데 뭘 기다려줘.
네 얼굴. 형 힘줄 모아서 기타 만들고 갈비뼈로 통 만들 거야. 너 이거 안 줄 거야? 안, 안 먹을 건데? 어? 형만 먹어. 형 먹고 뒤로 뒤로 살짝.
그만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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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좀 해. 어? 하루 종일 게임할 거야. 그만하라고. 정말, 어? 너 때문에 스트레스 받아 미치겠어. 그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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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만.
아, 형 콧바람 때문에 졌어. 아, 왜 이래?
잘 봐, 잘 봐. 형아가 하는 거 봐. 이 내 손가락으로 요걸로 했지. 잘 봤지?
잘 봐. 형아가 하는 거 잘 봐. 신기하다.
기존에 있는 이 쿠션에서 덜 업그레이드된 상품을 저희가
아, 합친 거. 개와.
네, 끌어안고 잘 수 있잖아요.
그죠? 마침 우리를 안고 자는 느낌.
그러면 형 쿠션이 제일 작겠네요, 사이즈가.
그죠?
나, 나의, 내, 내 멘토는, 내 삶의 멘토는 멀리 있지 않아. 정말 가까이 있어. 형들과, 우리 멤버들과, 우리 아버지.
정말 보고 싶어 했어요.
저도 다 보고 싶었는데.
그래서 형들 선물 사왔어요.
아니요, 회사가 일찍, 일찍 불러서.
선물이야.
그냥 선물이야. 무슨 선물이 필요해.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좋아, 좋아.